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놀라우신 하나님을 경험하라. 아멘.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아는 것입니다. 신앙이 교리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신앙이 지식화되어서는 안 되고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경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생생하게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삶이라는 것은 우여곡절도 있는 것이고 사계절 있는 것처럼 봄, 여름, 가을, 겨울 인생에도 있습니다. 기쁠 때도 있지만 슬플 때도 있고 때문에 건강할 때도 있지만 병들 때도 있고요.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일대일 아름다운 관계를 맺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도 이제 백삼십팔 편에서 연속적으로 여덟 편이 백사십오 편까지가 다윗의 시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두 번째 다윗의 시인데 이 백삼십구 편에서 다윗은 하나님과 아주 생생한 관계를 여기서 설파하면서 놀라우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이십사 절까지인데 일 절에서 칠 절, 팔 절에서 십이 절, 그리고 십삼 절에서 이제 십칠, 십팔 절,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제 이십사 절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가를 함께 살펴보면서 놀라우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세밀하신 하나님 경험하게 되기를, 날마다 찬송하게 되기를, 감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일 절에서 여기 육 절까지는 그 다윗이 만난 그 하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다 아신다. 그래서 여기 일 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그냥 아는 게 아니고 나를 다 이 모양 저 모양, 어? 사무엘상 이 장 삼 절에 행동도 달아보시고 잠언 이십사 장 십이 절에 에? 이 마음도 저울질 하시고 마음속의 비밀까지라도 다 아시는 그 주님, 그 주님 앞에 벌거벗은 몸으로 나오는 겁니다. 숨길 게 없는 거죠. 이 절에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아신다. 앉고 일어섬. 음?
생각까지라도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신다. 할렐루야. 우리의 일상 가운데 주님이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내 속도 아시고 내 겉도 아시고 내 입의 말도. 그래서 여기 사 절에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 먼저는 다윗의 생애를 이렇게 쭉 보면은 다윗이 기름 부음 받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십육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폐하시고 이제 새로운 왕을 세우는데 하나님께서 이새의 집에 가서 기름을 부으라고 사무엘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기름병을 가지고 왕을 세우려고 갔어요. 보니까는 이새 맏아들이 나오는데 너무 잘생긴 거예요. 부으려고 하니까 붓지 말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뭐요? 중심을 보신다. 사람은 기껏 알아봐야 겉밖에 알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속까지 다 아시는 거죠. 일곱 아들까지 다 지나갔는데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아들이 이거밖에 없느냐? 예, 다입니다. 정말이냐? 예, 하나 있긴 있는데 여덟째가 그 형편없습니다. 저 지금 들판에서 양이나 치고 있습니다. 아버지도 인정하고 하지 않고 형들도 인정하지 않아요. 그런데 데려와 봐라. 데려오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만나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어요. 할렐루야. 그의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아시고 그 속의 중심을 아시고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기름을 부어라. 할렐루야. 그래서 기름을 부으니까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니라. 성령에 크게 감동이 됐습니다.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안수한다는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안수할 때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는 거예요. 보세요. 사람은 그를 평가할 때 형편없지만은 하나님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 오 절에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여러분, 나는 부족해요. 하나님 앞에 설 때 내 의를, 내, 내 공로를 내세울 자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다 아신다 그럴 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형사 눈으로, 심판관 눈으로 여러분을 바라보지 않아요. 아멘이십니까? 여기 보면은 살펴본다 그랬어요. 어떻게 하면 도와줄까? 약하면 어떻게 하면 강하게 해줄까? 아멘. 넘어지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세워줄까? 아프면 어떻게 고쳐줄까? 이게 하나님의 심정이에요. 할렐루야. 죄를 지었으면 어떻게 하면 용서해 줄까? 안수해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할렐루야. 마음속에 십자가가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자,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이 나를 아실 때 나를 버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에게 안수해 주신다. 하나님 나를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래서 첫 번째 단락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오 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습니다. 내가 부족하니까, 약하니까, 네가 나 없이는 안 되겠다, 성령 없이는 안 되겠다 해서 나에게 안수해가지고 성령을 부어주시다. 그 하나님의 신에 감동됐던 음? 이 다윗 보세 어린 소년 십칠 장에 가서 골리앗을 이깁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블레셋의 장수 이스라엘 백성 사울왕을 비롯해서 형들도 벌벌 떨면서 아무도 나서지 못할 때에 하나님의 신에 이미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감동이 됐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긴 거예요. 할렐루야. 어? 물맷돌 가지고도 돌 한 방으로 그냥 쓰러뜨렸어요. 하나님은 다 아시죠. 어? 할렐루야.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 이 지식이 너무 귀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리다. 하나님 다 아세요. 여러분들이 이 가운데 이제 지금 대한민국은 대통령 이제 개표를 이제 하는데 선출이 다 끝나고 막 박빙이죠. 이재명 지지하신 분들은 이재명이 안 되면 속상할 거고, 윤석열 지지한 분들은 안 되면 속상할 건데 그러지 마세요. 이제는 결과는 하나님 손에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참새 두 마리가 하나 썰원에 팔리는 거 아니냐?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떨어지는 법이 없다 그랬어요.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해야 떨어지는 거예요. 대통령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면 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뽑는 거 아니에요. 믿습니까? 그러면서 너희는 머리털까지 다 세었으니 두려워 말라. 너희는 참새보다도 귀하니라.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머리털까지 다 세신다. 이건 다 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나를 안다 그럴 때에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는 신이 자기를 안다 그러면 두려워해요. 그래서 지옥도 부인하고 천국도 부인하는 거예요. 왜? 천국 가지 못하고 지옥 갈까 봐. 여러분, 하나님 나를 알기 때문에, 내가 죄인임을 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피로 나를 구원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알기 때문에 내 힘으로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나에게 거듭나게 하셔서 성령을 부으셔서 결국은 천국까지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아세요. 전지하세요. 따라합시다. 전지하신 하나님. 그냥 교리적으로 전지하신 하나님 그러지 말고 그 전지하신 하나님이 나를 왜 모르겠느냐? 창세전부터 나를 아셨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창세전부터 에베소 일 장 사 절에 얼마나 놀랍습니까? 아시지요, 아시지요. 두 손 들고 아시지요 주님, 아시지요, 아시지요, 아시지요 주님. 내 모든 것을 내 형편 다 아신 주님께 맡기세요. 그럴 때 주님 찾아오셔서 안아주시고 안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여기서는 편재하신 하나님, 무소편재하신 하나님, 아니 계신 곳이 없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내가 어디를 가든 주님 그곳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기 가도 주님 계시고 저기 가도 주님 계시고 거기 가도 주님 계시고 아멘이십니까? 무소편재하신 하나님을 나는 떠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주님 떠난다 그래도 떠날 수가 없어요. 여기 칠 절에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피할 수가 없다. 요나가 피하려고 그랬지만은 뱀이창에 숨었지만은 주님 다 아셨어요. 그를 끝까지 추적했어요. 물고기까지 예비하시고 그 속에 집어넣어서라도 무소편재하신 하나님 그를 붙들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스올은 지옥을 이야기한다. 때로는 지옥 같은 상황에서도 주님이 나 혼자 거기에 버려두지 아니하고 물고기 뱃속에 요나를 버려두지 아니하고 그곳에 함께 계셨어요. 할렐루야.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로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에서 요절은 십 절입니다. 나를 안수하시는 하나님은 한번 안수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늘에서만 아니고 스올에서도, 푸른 초장에서뿐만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아멘이십니까? 이 교회 안에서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직장에서도 하루 이십사 시간 언제 어디서나 나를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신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할렐루야, 주님이 나를 도와주십니다. 시편 육십삼 편 팔 절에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항상 그는 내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려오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나이다. 특별히 다윗은요, 기름 부음을 받고 사울의 칼날을 피해서 이곳저곳 다녔어요. 광야로, 수풀로, 산으로, 블레셋 땅으로, 불 속으로. 그러나 그곳마다 가는 곳마다 주님이 함께 하셨어요. 할렐루야. 불 속에서도 함께 하시고 광야에서도 함께 하시고 위경에서도 함께 하시고 십수년 동안 이리저리 도망자의 신세를 살았지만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와 함께 하리라. 여러분 믿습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임마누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나 혼자가 아니에요. 아멘이십니까? 어려운 환경만 바라보지 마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믿습니까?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이야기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나를 떠나서 어디서 너희를 숨길 수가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할렐루야. 여러분, 야곱은요, 외삼촌 집으로 도망가는 중에, 예? 밧단아람으로 가는 중에 예? 도망자가 돼가지고 형의 낯을 피해가지고 광야에서 들판에서 돌을 베개 삼아 잡니다. 하늘 이불 삼아 사는데 거기 하나님이 안 계신 줄 알았어. 자기 혼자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사닥다리가 확 펴졌어. 할렐루야. 천사가 오르락 내려가는, 여기 계시는구나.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에 여기 계시는구나. 할렐루야. 거기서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삼았습니다. 절대 야곱 혼자 두지 아니했습니다. 믿습니까? 오늘 여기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으세요. 시작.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셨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시고 붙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내 오른손을 붙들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다. 하나님 앞에서는 흑암과 빛이 똑같아요. 뭐 어둠에 거하든 빛에 거하든 상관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빛 가운데서도 어둠 가운데서도. 그게 십일 절 십이 절이란 말이죠. 그 다음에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바로 창조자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다윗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아멘. 나를 만드셨으니 책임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하나님은 천지만 지은 게 아니라 사람을 지을 뿐만 아니라 나를 지으셨어요. 나를 만드셨어요. 할렐루야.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여러분 가운데 이런 분이 있습니까? 내가 왜 괜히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가난한 집에 태어나가지고, 왜 환난 많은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왜 저 남편 만나고 저 부모 만나고 저 자식 만나고 내가 왜 저 친구 만나고 이 고생하나, 그런 분이 계십니까? 감사하세요. 아멘이십니까? 감사하세요. 감사하세요. 여러분, 팔다리, 두 다리가 없고 팔도 없고 그렇게 태어난 아이, 네모나게 태어난 아이, 양팔과 양다리가 없는 그 아이, 의사가 엄마한테 안 보여줬어요. 충격 기절할까 봐. 근데 그 아이를 딱 보면서 나중에 뷰티풀, 너무 아름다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아기가 훌륭하게 키웠잖아요. 내 그 이름을 알 수 없지만, 응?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네모난 아이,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왜 나를 낳으셨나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감사하세요. 할렐루야. 내가 은밀한 곳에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아니하였다. 시편 이십이 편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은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님은 그걸 아셨고 다윗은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음? 엄마 젖을 먹을 때부터 주님은 나의 의지가 되시고 나를 아셨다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 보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런데 그는 다시 생각해 보니까 태어날 때부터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어떤 고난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이해하지 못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거기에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뜻이 있더라. 할렐루야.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다 그랬어요. 선한 일을 위하여 만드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선한 일을 위하여 만드셨어요. 하나님 만드셨는데 사랑값을 하지 못하니까, 죄인이 되으니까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게 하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할렐루야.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게 하지 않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십칠 절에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어찌 그리 많으신지요. 하나님이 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십칠 절에 다 생각이 있어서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존재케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에 대한 생각이 보배로운 생각이에요. 아멘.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인 자화상을 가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보배로운 생각을 가져야지 우울한 생각, 불평, 걱정, 염려, 짜증, 열등의식 이런 건 다 내다버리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어떻게 생겼든 간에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새롭게 하셨다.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다. 이 보배로운 생각이 얼마나 많은지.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따라합시다. 심판자 하나님. 하나님은 악인은 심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악인입니까? 의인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다 맡기세요. 할렐루야. 내가 심판하려고 그러지 말고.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다. 피 흘리는 자들은 나를 떠나갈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헛되게 맹세하나이다. 여러분 보세요. 다윗이 다윗을 미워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들은 다 주의 원수들이었어요. 사울을 비롯해서 아히도벨을 비롯해서 아들까지라도 시므이까지라도 온갖 블레셋부터 시작해서 악인들이 그를 넘어뜨리려고 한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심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심판하셨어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하나님은 시편 일 편 오 절 말씀에 악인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합니다. 악인은 하나님이 심판합니다. 의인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만 악인은 겨와 같이 날아가 버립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다 아세요. 나 자신을 바라볼 때 아, 나는 의인이 되어서 의인과 악인을 심판한다 그랬는데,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후에는 심판한다 그랬는데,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나는 형벌의 심판을 받지 않고 상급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그리스도의 심판대 섰을 때에 여러분 상급을 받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심판자 하나님, 할렐루야. 그 앞에서 당당하게 기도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보세요. 마지막은 어떻게 합니까? 기도로 끝이 나요. 그러니까는 네 가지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뭐예요? 첫 번째는 무슨 하나님이에요? 나를 아시는 주님. 할렐루야. 나에게 안수해 주시고 무소 편재하신 하나님, 어디나 계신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할렐루야. 나를 만드신 그 하나님 감사하고 보배로운 생각으로 오늘도 나를 도와주시는 거야. 내 주위에 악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 반드시 이 악한 세상은 심판하실 거예요. 우린 여기서도 의인처럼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다 맡기고, 그러면서 우리는 이런 기도를 드려야 돼요. 이십삼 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이 하나님은 내가 만난 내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할렐루야. 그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내 속에 어떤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고쳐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새벽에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읽고 기도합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두 손 들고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여러분들을 바라보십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여 계십니다. 어두운 데서 밝은 빛을 주십니다. 어느 때나 이 좋으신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바라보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 이름 부르며 나아갑니다. 주여.